늘 얘기하지만 치료의 큰 틀을 늘 가슴에, 마음에, 머리에, 옆에 두고 가는 것이 길을 잃지 않는, 좀 더 목적지에 빨리 갈 수 있는 길인 것 같습니다. 제가 정리한 나름대로의 치료의 큰 틀입니다. 제목은 한 5가지 됩니다. 밑에서부터 주사가 있고, 경구로 먹는 보조식품이 있고, 음식이 있고, 습관, 하루하루에 해야 할 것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마음이 있습니다. 뒤에서 한번 다시 이야기는 하겠습니다. 캐나다 등등에서 많이 하고 있는 외국의 학회입니다. 통합종양의학 이렇게 얘기하지요. 경구도 있지만 주사제로 어떻게 하면 이 암 환자들을 보존적인 치료를 하고 영양을 교정하고 수술 항암의 부작용을 감소시키고 결과적으로 치료의 효과율을 높일 것인가에 대한 학회 내용입니다. 거기에서 암에 대한 주사요법, 물론 경구도 있겠지만 핵심은 병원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주사이니 주사를 분류한 것입니다. 효능에 따라서 세 가지, 처음엔 한 가지, 두 가지였다 세 가지까지 확장되었습니다. 첫 번째가 산화 스트레스, 암을 태워 죽인다. 두 번째가 수술이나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 전후에 환자를 도와준다. 영양학적으로 보존한다. 회복시킨다. 간독성을 감소시킨다. 이고, 세 번째, 가능하다면 예방 차원의 이러한 암 서바이버, 생존자들을 어떻게 좀 더 길게 끌고 갈 것인가가 세 가지 목적이고, 여기 각각에 대해서 내용들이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이른바 산화치료. 항산화랑은 다릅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같은 성분이라도 고농도로 주어서 암세포에 대해서 선택적인 독성을 주겠다. 가로 열고 산화 스트레스를 주어서 태워버리겠다. 가로 닫고가 oxidative stress, 이른바 산화 스트레스 ROS를 주겠다라는 것이고, 그 안에 각론으로 방법으로는 high dose, 고농도 비타민 C, 그 다음에 H2O2, 우리나라엔 없죠. 오존, 그 다음에 자외선, 적외선, ultraviolet blood irradiation, 아직도 우리나라에는 없습니다만 포톤 치료 등등이 있으며, 향후에 나올 것인 artesunate, 대동수 다 주사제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있고 분류상. 두 번째, 암 환자의 영양학적인 주사 치료 내용입니다. 목적은 세 가지입니다. 정상세포는 보호하고 암세포는 항암방사선 치료의 효과는 높이고 부작용은 낮추고 특히 삶의 질을 보존하겠다. 대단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내용으로는 저농도, low dose 비타민 C가 있으며 글루타치온, NAC, 알파리포익산, 비타민 B군, 감초, 커큐민, 실리마린, 쿼세틴, mistletoe 등등이 많이 있습니다. 뒤에도 이 부분이 나올 것입니다. 세 번째, IVNT의 목적 세 번째, 가능하다면 이렇게 훌륭한 치료를 해서 환자가 생존했다면, 5년이 지나서 만성질환에서 벗어났다면, 서바이버가 됐다면 장기적으로 끌고 가고 싶은 거죠. 그때 쓸 수 있는 것들이 고농도 비타민C와 아세누에트, 쿼세틴, 커큐민, 오존 등이 쓰일 수 있다. 여긴 다 논문의 근거들이 있는, 확인된, 정리된 내용의 제목들만 표현했습니다.